안녕하세요. 스탠리 블랙앤데커 저스틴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제품은 디월트 커넥터블 액세서리입니다. 이 액세서리 세트의 가장 큰 특징은 이름 그대로 connectable, 연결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첫 번째로는 connectable 액세서리는 액세서리끼리 연결이 가능하고, 두 번째 티스텍 공구함과도 연결이 가능합니다. 터프케이스의 종류를 보시면 제품의 사이즈에 따라 터프케이스 L, 터프케이스 M, 터프케이스 S, 그리고 가장 작은 사이즈인 터프케이스 미니가 있고요. 티스텍과 체결할 수 있는 어댑터인 캐디 제품도 있습니다. 터프케이스 L 제품인 DWACS115는 115개의 임팩용 드릴 비트와 드라이버 비트로 구성된 제품으로 한국 end user분들을 위해 특별히 개발된 제품입니다. 액세서리 구성은 3mm에서 6.5mm 사이즈의 콘크리트용 드릴 비트 6개와 3mm에서 12mm 철공용 드릴 비트 10개, 그리고 드라이버 비트 94개와 비트 홀더 2개, 임팩 소켓 아답터 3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비트를 보관하는 홀더 부분은 원터치 방식이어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비트를 세워서 탈착하시고 장착 시에도 세워서 장착 후 눕혀주시면 됩니다. 미니 케이스와 홀더는 슬롯 타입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장착 위치는 변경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케이스가 닫혀 있어도 투명한 덮개를 통해 내부를 한눈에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케이스 덮개 부위에도 홀더를 끼울 수 있는 슬롯이 있어서 덮개 쪽에도 비트를 장착하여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제품의 외관 사이즈는 가로 430mm, 세로 230mm, 높이 50mm입니다. 터프케이스 L은 티스텍 공구함과 직접 체결이 가능한데요. 가지고 계신 티스텍 공구함에 터프케이스를 체결하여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임팩 드라이버에 필요한 모든 액세서리를 한 번에 구비할 수 있습니다. 터프케이스 M은 중간 사이즈의 액세서리 케이스고요. 두 가지 제품이 있습니다. DWACS65는 65개의 임팩용 드릴 비트와 드라이버 비트로 구성된 액세서리 세트로 역시 한국 end user들을 위해 특별 제작된 제품입니다. 터프케이스 M에도 터프케이스 L과 마찬가지로 3mm에서 6.5mm 콘크리트용 드릴 비트 6개와 3mm에서 12mm 철공용 드릴 비트 10개가 들어있고요. 드라이버 비트 47개, 그리고 비트 홀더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DWAN2190은 액세서리가 포함되지 않은 빈 케이스 제품입니다. 내부에는 파티션으로 공간 분할이 되어 있고요.
파티션은 위치 변경 및 제거가 가능해서 필요하신 용도에 맞게 세팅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외관 사이즈는 가로 220, 세로 180, 높이 50mm입니다. 터프케이스 M은 터프케이스 L의 상부 덮개 위쪽에 체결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터프케이스 S는 기존에 출시된 DW2163, DT70702, DT50050 세 가지 제품인데요. small 사이즈의 액세서리 케이스입니다. DW2163은 37개의 드라이버 비트 세트인데요. 제품 구성은 십자 비트 17개와 일자 비트 7개, 사각 비트 10개, 임팩 소켓 2개와 비트 홀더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DT70702는 40개의 드라이버 비트 세트인데요. 제품 구성은 십자 비트 24개와 별 비트 13개, 임팩 소켓 2개, 비트 홀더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DT50050은 3mm에서 12mm의 철공용 비트 10개로 구성된 액세서리 비트입니다. 터프케이스 S는 터프케이스 L과 M의 상부 덮개에 체결하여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케이스 뒤쪽을 홈에 먼저 걸어주신 뒤 latch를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 터프케이스 미니는 가장 작은 사이즈의 케이스입니다. DWAF2002B30은 25mm 길이의 미니 비트 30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DWAEPHEMF15는 50mm의 드라이버 비트 15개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터프케이스 미니는 터프케이스 L, M, S의 내부에 장착하실 수 있고요. 잠시 뒤 설명드릴 터프케이스 캐디에 결합하여 보관하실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터프케이스 캐디는 터프케이스 S와 미니를 결합하여 보관하실 수 있는 캐리어입니다. 캐디의 안쪽 공간에 터프케이스 S와 미니 케이스를 장착하실 수 있는데요. 미니 케이스 4개와 S 케이스 5개의 장착이 가능합니다. 제품 장착 시에는 측면 슬롯의 한쪽 면을 먼저 삽입한 뒤 하단 슬롯 쪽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빼내실 경우엔 하단 슬롯 장착 부분을 들어 올리시면 쉽게 탈착이 가능합니다. 캐디의 상단에는 터프케이스 L을 장착하실 수 있고요. 티스텍 공구함과 직접 결합하실 수도 있습니다. 한 가지 유의하실 점은 터프케이스라는 명칭 때문에 터프 시스템 공구함과 체결되는 것으로 혼동하실 수도 있는데요. 터프 시스템과는 체결하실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디월트 커넥터블 액세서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소개드린 특장점을 잘 활용하시면 액세서리의 관리와 운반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운영하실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앞으로도 디월트와 함께 항상 안전하게 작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